중요한 상태에서의 버미어 경기거든요.
그렇죠. 자, 흐름이 김택용 선수 좀 넘어간 상황에서 이제 이재호 선수가 직접 고른 버미어에서 싸움입니다. 5세트 대결에 시작하겠습니다.
하면은 좋겠다라는 판단을 한 것 같습니다.
재호 뭐야?
네.
재호 땡컴이다.
네, 초반 승부 컨트롤 싸움에서 김택용 선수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
땡땡이다, 땡땡이. 서로 땡땡이다. 저 땡땡이죠, 이거는?
테란도 그러니까 이재호 선수도 프로토스 상대로 과감한 플레이를 한다면은 내가 그걸 왜 못해?
와,
라고 얘기할 사람이거든요.
넥서스예요. 네, 넥서스입니다.
<laughs> 그냥 대놓고.
와.
그냥 들어와 봐.
네.
네.
다 막아볼게.
여기서 근데 풀토 빌드가 중요해요. 풀토 땡링이
게다가
여기도.
<clears throat> 치즈를 막기 위한
프로토스는 12넥이기 때문에 또 대각 정찰을 간단
우와.
두 개 땡이면은,
말이에요.
네. 저 배를 좀 불리면서요.
네, 공격적으로 플레이를 했는데 상대가 모노폴리에서 좋지 않았었잖아요.
그리고 여기서 이 7시 갔던 probe가 두 번째 서치가 5시를 가느냐 아니면 11시를 가느냐, 이것도 좀 중요하고, 두 개 땡이죠
그러니까 나도 먹겠다. 그렇죠. 네, 이렇게 되면은 상대방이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이러면은. 여기서 근데 이게 중요해요. 이게 11시 가냐 5시 가느냐, 이 probe가 저게 좀 중요해요.
깜짝 놀라지 않아야 돼요.
저게 딴 것보다.
오른쪽으로 좀 이어서
오른쪽 이런 풀토도 할만해요. 만약에 이게 11시 쪽으로 갔으면은 이게 택신이 그 코어를 찍고 투질까지 찍었어야 됐거든요.
들어오는 공격. 확장 가져가고 난 이후에 치즈러시를 깔끔하게 막아내주고 있는 김택용 선수인데요.
근데 이러면은 투질을 안 찍어도 돼요, 토스가.
이게 막히면서 결국은 이제 분위기가 좀 바뀌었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러면 토스가 괜찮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또 상대의 빠른 확장을 보면서 달려들기에는
이러면 서치가 두 번째 서치까지 되면은 나쁘지 않고. 와, 이러면은 서로 근데 솔직히 서로 그냥 이거 그냥 해보자 이 마인드예요, 그냥 사실.
대결 좀 여기서 서로 좀 배를 불린 채 공격하고 있습니다. 예, 거침없이 치열한 승부가 기다리고 있어요.
예. 서로 뭐 그게 서로 뭐 기분 나쁠 건 없고, 예.
네, 채팅방 난리 났습니다. 너도 나도 <laughs> 난리가 났는데
네.
그래 서로 해보자, 그래.
네, 그만큼 이런 상황이 잘 안 나오죠.
<laughs> 이런 느낌이에요. 그냥 비슷해요.
네.
그냥 비슷하고
야, 이거 세로 방향에서 이후의 경기를 어떻게 풀어나갈지.
네. 이재호 선수 입장에서는 정말 좋은 판단이 됐죠.
그냥 해야 돼요. 이거는 서로 서로 해야 돼 그냥.
상대가 좀 약간 데이터상으로 밀리는 맵이다 보니까 과감하게 확장할 가능성이 높다. 그러면은 나도 과감하게 확장하는 것을 깨기 위한 공격적인
네.
예, 서로 5대5 느낌?
플레이를 하기에는 부담이 되니까 그냥 커맨드 대놓고 먹자. 좋은 판단이 된 것 같습니다.
좀 갈림길에 서게 될 겁니다.
9시 쪽으로 빼는데요.
5탱크인데 이거
네, 이게
재호 그거예요.
슬쩍 잠깐 머물렀다가 지금
5탱크
네.
왔어요.
예, 살짝 저기서 고민하고
4팩토리 5탱크
네.
방향을 바꿔주고 있습니다.
빌드예요 이거.
자, 위쪽 11시 쪽으로.
체크를 지금은 하기 시작을 하니까 상대가 이 타이밍에 몰래 멀티를 다른 곳에다가
4팩토리 5탱크 빌드인데,
네.
할 가능성도 있다. 염두에 두고 있었어요.
야, 진짜 상대방의 그 생각을 저
네.
근데 이게 배떡보다 더 빡센 게 이게
알아차리기 위해서 지금 계속 움직이고 있고 여기서 먼저 좀 끊어내면서 다음 작전 좀 나갔던 일꾼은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게 SCV를 끊어내지 않으면은 이후에 상대방의 정찰의 눈을 끊어내지 않으면은 뭘 하더라도 걸릴 가능성이 높아서 일단은 먼저 끊어내는 선택을 했습니다.
생더블이라 진짜 빠르거든요? 진짜 빠르고 많고 좀 짜증나거든요?
와, 하나, 네, 잡고요.
야, 일단은 재호가 이거는 승부수를 약간 건 거예요.
자, 여기 3시 쪽.
충분히 그러니까 트리플 들어갈 만한 시기라는 건 알고 있을 거거든요.
약간 건 게 이게 왜냐면은 근데 5팩이 아닌가?
네.
5탱이 아닌가?
테란 입장에서.
탱이
그러니까
위에 트리플.
맞네. 아, 맞구나. 맞네요. 예.
일단 숨어있던 정찰각을 보고자 하는 그런 있고요.
아머리가 없는 거 보니까 예, 맞고.
예, 프로토스 입장에서도 되게 궁금할 거예요.
야, 근데 이거는 근데 배떡 모탱이랑 좀 다른 느낌인 게 생더블 출발이라 이거는 일꾼도 초반에 테란이 많거든요.
어떤 타이밍을 갖고 테란을 좀 플레이를 해나갈지를 예측을 하고 맞춰야 막을 만한 그 병력을 뽑아야 되느냐, 뭐 정할 수 있는 건 아니겠죠.
그래서 이게 토스가 뭐 다크류를 해서 진짜 막 꽁승을 먹는 게 아니면 이건 막아도 되게 안 좋은 상황 나올 수 있어요, 토스가.
위해서 로보틱스 해놓고 상대가 타이밍을 노리는지 아니면은 업그레이드를 바탕으로 좀 장기전을 원하는지 빠르게 지금은 확인할 필요가 있거든요.
왜냐면 이게 생각보다 빠르고 많은데 일꾼도 잘 안 쉬거든요. 일꾼도 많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토스가 막아도 생각보다 안 좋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게이트웨이 숫자도 상대 팩토리 숫자에 맞춰서 지금은 맞춰놔야 되기 때문에 포팩 올라간다 이러면 4게이트가 아니라 6게이트가 올라가야 되고요.
아, 근데 옵저버가 진짜 빠르긴 하다. 이거 보자마자 택시는 4게이트에서 리버하면서 6게이트 해야 될 것 같은데?
추가 게이트 늘리고 있는 타이밍이고 좀 아래쪽으로 내려갑니다.
속도로 팩토리 늘리고 armory 없으면 이거 타이밍이거든요.
네. 자, 여기서
이거 옵저버를 보자마자
예, 일꾼 생산도 꽤 오랜 시간 동안 안 했다라는 것을 지금 보자면
네. 타이밍 잡아요.
4게이트에서 리버 하면서 6게이트 해야 될 것 같아요.
잡습니다.
그냥 막으려면은.
자, 새로운 방향 위치 파악. 계속 옵저버를 통해 상대방의 의도를 알아차려야 되는 김택용 선수고 찔러 넣으면서 지금 나와 있는 병력 올라가는 타이밍 자 확인하고 있어요.
자, 근데 이게 좀 알아도 막기 힘들 수가 있어요. 생각보다 진짜 이게
오, 소리 포백.
옵저버 들어왔다라는 것은 또 이재호 선수도 알고 있습니다.
생더블 배더블이 아니고 생더블 출발이라.
네, Stargate 올라가고 있어요.
Stargate?
예, 근데 예, 상대방의 의도를 알 수 있다면 지금 이 캐리어를 가는 것도 지금 생각을 해야 돼요.
변현제식 스카우트 찍어야 될 것 같은데 Stargate 돌렸으면 일단. 근데 저거는 Stargate 어차피 타이밍 취소했네요. 그냥 취소했고 6게이트에다 리버 가야 돼.
아니다 싶다면 바로 찍어내야 됩니다.
네,
예, 바로 찍어냈죠.
6게이트에다 리버 가는 게 더 안정적이긴 해요, 막을 때.
예, 게이트 갑니다.
네.
상대방이 온다, 나는 막는다.
능선 쪽에서 수비할 수 있는 정도의 어떤 병력이 있어야 되거든요. 상대가 일단 포팩을 갖고 오기 때문에 시즈는 기본적으로 맞춰놔야 됩니다.
아니 이게 생더블이야. 일꾼까지 찍히면서 되는 게 이게 진짜 좋아. 배더블이 아니라서.
이러면서 셔틀까지 준비를 해서 탱크 위주로 자리 잡기 싸움을 한다면은 셔틀에서 내리는 zealot을 바탕으로 상대방의 이동 동선을 한 차례만 막아주면 이후부터는 멀티 자유롭게 먹을 수 있거든요.
네. 옵저버를 통해서 병력 나오는 타이밍, 병력 숫자까지도 파악하고 있고요. 테리표 지금 보고 있습니다.
지금 재호는 이거 vulture 돌리는 게 탱크 진출하려고 돌리는 거예요.
Vulture 나오죠.
왜냐면 이거 돌리면은 토스는 dragoon을 뺄 수밖에
자, 위에 12시 시야확보까지 해냈고,
뒤조심해야죠.
없거든요.
이거 퇴로 쪽이나
오,
예. dragoon
합류되는 지점에 마인
봤어요.
이렇게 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언덕을 뺏기 위해서 vulture
설치하는
네, 여기 마인 매설해놓고 됐어요.
돌리는 거예요. 뒷게 많이 심으면 이게 토스는 저 dragoon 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옵저버가 이 vulture 올라가는 동선을 확인을 했기 때문에 뒤쪽에 매설되는 마인에 대해서 피해는 지금 현재 전혀 없습니다.
네, 마인 매설 해놓고 자
좀 막기가
속도가 대단하네요.
뒤를
쉬워 보이진 않거든요, 이게.
예, 뒤쪽에 자리를 잡으면서 마인 까는 척하면서 들켰다가 아니라 그 사이에 병력 진출에
예 올라와요.
아,
성공했거든요.
자, 능선 쪽으로 좀 지나서 내려오는 방향.
막기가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 좀 쉽지는 않아 보여요. 이게 여기까지 잘 잡았고 지금 이게 리버가 나왔어도 탱크 자리 잡은
그리고 여기에 셔틀 하나가 좀 나왔습니다. 대기하고 있습니다.
아,
상황이고
지금 각을 보고 있어요.
멀리서 예, 멀리서 터렛 지으면서 지금은 후방 쪽으로 침투하는 셔틀에 대한 대비를 하려고 하고 있는데
마인도 다 박혀있는 상황이라.
네.
예, 치고 올라오는 타이밍은 지금 빨라요.
아, dragoon!
자, 밀어붙일 수 있나요, 이재호?
Dragoon이 뚫으면 안 돼, 이거는!
자, 빠르게 좀 올라갈 수 있나요?
네, 이 병력이 뒤로 돌아가면은 병력이 합류되는 동선을 먹히기 때문에 최대한 뒤로 돌아가는 것을 방지를 해보자.
아, 이거 좀 쉽지가 않은데? 근데 이게 재호가 이거는 지금 이게
이쪽으로 지금 밀어붙이고 있는데요.
네.
생더블 출발이라 이거는 재호가 올인이 아니에요.
위쪽으로 상황에서 셔틀이 각을 보고 있습니다.
그게 중요한 거야, 이게. 올인이 아니고 그냥
하나 내려서 터트려 보려고.
시즈 풀 때가 살짝 좀 갉아먹을 수 있는 그런 좋은
좀 세게 펀치 날린 거야, 이건. 근데
네.
이게 지금 재호는 보시면 알겠지만 원래는 돈이 안 남아야 정상이거든요,
시기인데 또 똑같다는 거예요.
후속 병력 오고.
이게 4팩토리 하면은.
너무 좋은 위치를 내주긴 했어요, 지금까지.
근데 지금 재호가 돈이 남죠. 이게 생더블 출발이야, 그래, 이게.
네. 돌아가면서 마인 매설하는 그 타이밍에 주력 병력 밀고 올라왔어요.
그렇습니다. 포팩으로 밀고 온 타이밍에 리버는 이제 준비가 되기 시작을 했는데 양 사이드로 마인 매설 해놓고 중간에 건설 하고 그다음에 병력 흐름만 끊기지 않는다면은 지역까지
이러면서 재호는 아마 armory 하나 지었을 거야. armory 하나 지어서 공업하면서 아마 타이밍 한 번 더. 아, 근데 이거 마인 아쉬 이렇게 싸우면 안 될 것 같은데?
필요하죠.
택시?
해야죠.
자, 뚫어냅니까? 아니 버텨냅니까?
아, 이렇게 싸우면 지는데?
자, 여기서 셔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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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력 내려놓고.
아, 탱크.
아, 너무 급했다. 근데 어쩔 수가 없어.
아, 저 아래쪽 탱크들이 압박이에요.
네, 두 기 더.
급할 수밖에 없는 게 이게 12시 멀티가 타격을 당하니까 더 시간 주면은
자, 위에서 있는 탱크 라인 완벽하게 좀 걷어내야 이 졸기 라인을 막아낼 수 있는 상황이고요.
여기 잡게 되면 12시 넥서스 무너지는 거 확정입니다.
이게 어쩔 수가 없긴 해. 근데 이게 진짜 보시면 알겠지만 테란 이거 무조건 본진에 armory랑 starport 있거든요?
네, 다시 한번 셔틀 지금 태우면서 지금 2차 공격 준비 중이고요.
3커맨드 아니면은? 그러니까 이게 이래서 테란이 생커맨드하고 이거 하면은 진짜 좋아요.
빈 공간에다가 터렛 잘 건설해놓고 양 사이드에다가 마인 매설 해놨기 때문에 결국 병력이 오면서 발업이 안 된 상태에서 손해를 볼 수밖에 없었고,
사실 생커맨드 하는 것 자체가 거의 엄청나게 배제하는 거라 쉽지 않은데 생커맨드하고 이거 하면 진짜 운영이 됨.
네, 자, 벌써 좀 들어오는 그 타이밍.
찌르면서 테란이.
여기서 탱크는 터뜨려.
자, 구석에서 하나 더, 하나 더.
야,
야, 후진, 후진,
배더블 막으면 토스가 엄청 좋은데
낚시, 탱크 낚시.
후진, 후진.
자, 뒤에서 또
테란 생더블은 느낌이 달라.
꿀밤!
여기 하나.
네.
자, 지금 어떻게든 졸기 라인 만들기 위해서요. 지금 본진 움직이고 있습니다.
예, 선두에서 쓴 탱크의 양은 많이 줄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셔틀로 계속 퍼나르면서 상대의 마인을 역이용하는
네.
아, 이거는 게임 많이 갔다 이거는.
이런 식의 어떤 플레이를 좀 보여야 되는데, 아,
아, 테리프 쪽에 데미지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벌처가 들어갔어요.
네.
입성 성공.
아, 타이밍 러시가 진짜 괜찮네요. 특히 저 벽 쪽에 껴가지고 있었던 그 탱크들 상당히 압박이었을 겁니다.
네. 그렇죠. 지금 막힐 듯 터질 듯 하면서도 한두 개가 버텨내면서요. 추가 병력이 왔어요.
네, 결국 추가 병력이 올 때까지 좀 선전을 펼쳤고 추가 병력이 오지 않았을 때 이미 트리플 지역 쪽을 vulture가 가서 두드리는 상황이 됐습니다.
아, 근데 이건 좀 크다. 이거는 좀.
자, 오히려 이제 반대로 지금 자원줄 쪽 근처로 좀 들어가는 판단을 지금 했습니다.
네.
김택용 선수.
어?
정면 쪽에서는 완전히 밀렸기 때문에 그 병력의 공백을 지금은 노려보겠다라는 생각을 할
그래도 어떻게든.
네.
수밖에 없죠.
오. 여기서 데미지는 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입구 쪽을 잡아버렸습니다.
이거는 근데 뒷방을 좀 힘든 게 command랑 armory가 있잖아.
예, 좀 더 묵직한 병력을 남겨놓는 쪽이 결국엔 이길 수밖에 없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땡컴이 이게 좋다니까. 이게 땡컴은 5탱크를 해도
리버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렇죠.
올인이 아니야. 반올인 느낌이야. 그리고 이게 뒷방을 해도 힘든 게 뒷방이라는 게 이걸 하면서 이걸
여기서 이 일꾼들이 정리되더라도 문제는 이 병력을 뚫어내야 된다는 거예요.
상대 자원줄을 뚫는다고 하더라도 본인 자원줄도 온전히 해야
막아야 돼요. 이거는 근데 이거는 테란은 꾸역꾸역 막고 토스는 못 막거든요.
네.
되는데 본인 자원줄도 지금은 지키기 좀 어려운 이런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뒷방이 일꾼을 많이 죽여도 크게 의미가 없어요.
그렇죠. 자, 이 싸움에서는 입구를 완벽하게 장악한 이재호.
이게.
자, 여기 병력은 내려와서 서로 엘리전 구도인데요.
네.
자, 문제는 주력 병력 싸움으로.
아, 리버도 죽었다.
아! 셔틀 좀 터졌습니다. 자, 이후에 병력이 점점 터져나가고 있고요. 위에서 병력 내려올 수가 없는 김택용 선수예요. 이 병력 최후의 병력이 여기서 마무리됐습니다.
근데 이거는 재호가 잘 노린 거예요, 사실은.
네, 넥서스 두 군데가 지금은 사용이 안 되는 상황이 됐어요.
일단 땡커맨드를 한번 배제하고 그 다음에 4팩에서 한번 배제하고.
상대 자원줄 흔들어주고 그리고 있는 자원줄 끝까지 사용을 해가면서 이 지역을 밀겠다라는 계산 자체가 선두도 지금은 터지면서 좀 부산이 지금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솔직히 뭐야, 재호가 이렇게까지 하면 솔직히 토스 져야지, 솔직히 말해서. 왜냐면 어쩔 수 없어요. 이거는 재호가 잘 때려 맞춘 거라서.
추가로 나올 때까지 기다리고 있습니다만 내려오는 그 길목이 좀 좁고요.
예.
그 위치 취재 이재호의 날카로운 타이밍 러시 대성공하면서 스코어 3대2로 앞서 나갑니다.
GG!